통영은 한마디로 정의하면 살맛나는 도시입니다. 학교 다닐 때는 몰랐는데 통영을 떠나서 대학 생활하고 또 군대 다녀오고 직장 생활하면서 밖에서 본 우리 통영은 통제영의 400년 역사가 살아 숨쉬고 대한민국의 수산 1번지이고 기라성 같은 문화예술인들이 배출된 정말 아름답고 살맛나는 도시입니다. 국회의원 비서 삼선 도의원을 하면서 지역 현안에 대해서 나름 충실히 가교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통영은 통영다움을 오히려 더 잃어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 통영의 정체성을 살리고 시민이 행복한 도시, 살고 싶은 도시를 만드는 것이 저 강석주의 꿈입니다. 저 강석주의 꿈입니다.